뜨거운 태양 아래 사막을 파고 있는 남자가 있습니다. 순간 모래가 가라앉았고 그는 동료들에게 소리를 쳤습니다. 동료들은 흥분했고 모두 달려들어 파기 시작했죠. 눈앞엔 판자가 나타났고 우물이 보였습니다. 깊이를 측정하기 위해 돌을 던졌지만 아무 소리가 나지 않았고 모두들 실망감에 한숨을 내쉬었죠. 하지만 포기하고 싶지 않았던 한 남자는 직접 확인하기 위해 우물로 뛰어내립니다. 바닥에는 모래만이 가득했고 그는 실망했지만 포기할 수 없던 그는 우물을 더듬기 시작했습니다. 순간 벽에서 물이 나오는 걸 발견한 그는 흥분해 소리쳤고 통에 물을 모으기 시작했죠. 첫 번째 통을 채우고 그 다음 두 번째 통도 채운 그는 물을 올려보냈습니다. 대장은 물을 나눠주고 모두가 마실 수 있도록 각자 두 모금만 마시라고 경고했죠. 오랫동안 아무것도 없었기에 첫 모금은 기적 같았습니다. 모두가 긴장을 풀고 행복감을 맛보던 그 순간 곧이어 그들은 적군 몇 명과 마주쳤습니다. 충돌이 있었고 두 명의 포로를 잡을 수 있었죠. 대장은 그들의 수통을 살펴보고 모두 비어있다는 것을 알아차렸습니다. 그는 컵을 들고 물을 조금 부어 두 포로 앞에서 아주 천천히 마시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이 탈수 상태인 것을 알고 있었죠. 포로들은 괴로워했고 대장은 일부러 나머지 물을 바닥에 버렸습니다. 그들에게 물을 충분히 가지고 있는 것처럼 보이게 하고 싶었고 만약 마시고 싶다면 알고 있는 것을 말하기만 하면 된다고 미끼를 던졌죠. 포로들의 갈증은 극에 달했고 결국 모든 것을 털어놓았습니다. 근처에 1000명 이상의 적군이 있다는 걸 알게 되었고 병사들은 물러나길 제안했죠. 고작 9명이었기에 승산 없는 싸움이 될 것이라 생각했기 때문인데 어쩐 일인지 대장은 적을 단번에 물리칠 계획이 떠올라 포로들을 석방했습니다.